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SVO 시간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 8강 이제 들어가기 전에 동명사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해보고 이제 8-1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동명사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얼핏 알고 있어요. 그냥 뭐 ing 붙인 꼴이다 이러고 알고 있는데, 사실 동명사 용어를 보시면요. 용어를 보시면 동명사가 뭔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겁니다. 굳이 뭐 영어 표현 알 필요 없고요. 그냥 동명사는요. 아이고, 간단하죠. 그냥 동사 명사입니다. 동사 명사이기 때문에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명사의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가? 그쵸? 그 동명사 형태 하나에, 이 형태 하나에 동사의 성질과 명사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동명사를 보통 조금 편의상 어떻게 가르치냐면요. 동명사는 내부 구조와 외부 구조가 있다고 저는 그냥 편의상 가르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보세요. 어떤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가 있고 이 동사에 ing를 붙이면 동명사가 되죠. 일단 동명사가 됩니다. 근데 이 동명사 보시면은 다 필요 없고 동명사 빼고 내부는 동사인데요. 동사가 만약에 타 동사라면요. 그쵸? 당연히 목적어가 올 겁니다. 그쵸? 근데 이 동사가 만약에 오형식이면요. 그러면 오형식이면 그냥 목적어 보어가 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 ing를 붙여봤자, 즉 동명사로 써봤자 동사에서 온 성질이기 때문에 동사처럼 ing 붙여봤자 목적어도 같고요. 그리고 오형식 동사에 ing 붙이면은 목적어 보어도 갖는 겁니다. 언제? 내부에서. 그쵸? 근데 겉에서 보면요. 이 동명사를 한 단위로 보는 외부에서 보면요. 그죠? 외부에서 보면 명사인 거죠. 그쵸? 외부에서 보면 명사입니다. 그래서 명사로 쓰기 때문에 문장 밖에서 보면요. 동명사는 주어로도 쓰고요. 그리고 동사 뒤에서 목적어나 보어로도 쓰고요. 그리고 전치사 뒤에서 역시나 목적어로 사용합니다. 언제? 겉에서 봤을 때. 하지만 그 동명사 내부를 살펴보면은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도 갖고요. 목적어 오형식이라면 목적어 보어 이런 식으로 구조를 동사처럼 똑같이 갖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조금만 더 나아가면요. 조금만 더 나아가보면요. 동명사는 동사, 명사 둘 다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동사의 특징, 내부에서 보면 동사지만 밖에서 보면은 아니 밖에 내부에서 보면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동사의 가장 큰 특징이 뭐죠? 그렇죠? 주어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명사도 역시나 동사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주어를 갖죠. 그렇죠? 근데 표현을 어떻게 하죠? 그렇죠? 동명사의 주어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나타내죠. 그렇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동명사는 또 명사라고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 앞에서는 관사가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형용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지금까지 보면 뭐죠? 결국 동사에 ing 붙여가지고 동명사로 나타냈어. 하지만 알고 보니까 그냥 동사 성질 알고 명사 성질 알면은 그냥 동명사는 끝나는 거죠. 그렇죠? 사실 그게 답니다. 사실 뭐 동명사 이게 아니라 그냥 준동사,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는 사실 동사의 성질만 알고 있으면 사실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동사가 뭐라고 했죠? 그렇죠? 동사가 verb이기 때문에 준동사는 verbal이라고 했다. 말과 관련된, 스피커와 관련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해석을 뭐뭐 하는 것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통 하죠. 그렇죠? 뭐뭐 하는 결국 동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동명사 뭐다? 동사와 명사 성질을 같이 가지고 있고 내부에서 보면 동사처럼 목적어도 갖고 목적어 보어도 갖는다. 근데 외부에서 보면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고 그리고 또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동명사는 자체적으로 주어도 갖는다. 근데 그 주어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표시를 한다 고 했고요. 그리고 동명사는 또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 앞에는 형용사나 관사를 써가지고 관사를 또 쓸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동명사 기본 설명 마쳤고요. 이제 앞으로 8-1강, 8-2강 진행해 나가면서 동명사 내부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만 가지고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